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진단이 정확히 되면은 처방은 아주 간단할 수 있는 겁니다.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입니다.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죄에서 구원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. 사람은 세상에 태어날 때 죄의 기질을 가지고 하나님을 등지고 태어난 겁니다. 마음으로, 생각으로, 말로, 행동으로 살아가는 생애 전체가 그야말로 죄 짓는 연속입니다. 그 사람들이 왜 자기가 죄인인지를 잘 모르냐 하면은 기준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. 교도소를 일 안 했다 생각하는데, 우리가 심판받을 때 한국의 법으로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재판장은 하나님이니까 기준은 하나님 말씀인 겁니다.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마음으로, 생각으로, 상상으로 죄 짓는 것도 죄고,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금지한 것을 범하는 것도 죄고, 옳은 것인 줄 알고 행치 않는 것도 죄고, 부지중에 범하는 모든 것도 죄라고 돼 있어요. 우리가 모르고 짓는 죄도 너무 많습니다. 성경을 배우면 배울수록 완전히 죄의 구렁텅이에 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